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빠, 보고 싶어요. <laughs> 아이고 여보, 우리만 두고 가버리면 어떡해. 저희 아빠는 2차 감염으로 인해 코로나 확진자가 되셨어요. 평소에 몸이 허약하셨던 탓에 바이러스를 견디지 못하고 돌아가시게 됐고요. 저는 아빠를 잃게 돼서 코로나 문제에 예민한 고등학생인데요. 이런 제게 일어난 황당한 사건을 이야기해드릴게요. 학원 다녀오겠습니다. 딸, 마스크 새 걸로 바꿨겠지? 응, 손 세정제도 챙겼어. 실내에 있을 때 사람들과의 간격은? 무조건 1m 거리를 둘 것! 오케이, 잘 다녀와. 어느 날 저는 평소처럼 학원에 가고 있었는데요. 학원 끝나고 치킨이나 포장해 갈까?
너 임마 거기서!
무슨 소리지? 굴러, 굴러! 그만 좀 쫓아란 말이야!
시민 여러분, 위험하니까 비켜서세요!
글쎄, 어떤 남자가 마스크도 안 낀 채 도주하고 있었어요. 방역대원들은 그 사람을 뒤쫓고 있었고요. 그런데 길 막지 말고 비켜! 굴러! 까!
방금 저 사람과 부딪히셨죠? 당장 절 따라오세요. 코로나 검사를 해야 합니다.
그 사람 정말로 확진자였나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쫓고 있었죠.
내가 코로나 확진자랑 접촉했다니. 저는 두려움에 가득 찬 채 방역대원을 따라갔는데요. 나 이제 어떡해. <laughs>
울고 계시면 콧물 때문에 검사하기가 힘들어요. 울지 마세요.
네.
검사 진행할 테니 고개 들고 여기 보세요. 짜잔! 여기까지. 내가 코로나 감염자와 접촉했다면 몰카였습니다.
뭐라고요?
저희는 방역대원이 아니고 10만 유튜버예요.
몰카가 너무 리얼했나요?
자, 확진자와 접촉했을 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조회수 100만 각 예상되니까 리얼하게 부탁드려요. 그들은 조회수를 노리고 코로나 몰카를 찍는 주작 유튜버였어요. 이런 걸로 장난치고 싶으세요? 그냥 유튜브 컨텐츠인데 뭐 어때요? 실제로 사람들이 죽어가는 병인데 몰카를 찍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저기 지금 너무 진지하신 것 같은데.
그 장난 때문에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아씨, 하필 걸려도 진지충한테 걸렸네.
인터뷰까지 따야 되는데 망했잖아. <laughs> 제가 화를 내자 그 유튜버들은 촬영을 망쳤다면서 자리를 떠나버렸어요. 저는 그 상황이 굉장히 어이없었는데요. 학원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그들을 또 한 번 마주치게 됐지 뭐예요?
따라오지 말란 말이야!
클로!
거기 서세요!
코로나 확진자인데 도망쳤나봐. 아휴, 무서워서 돌아다니질 못하겠네.
방금 전에 코로나 확진자 부딪히셨죠? 저희랑 같이 가주셔야겠습니다.
네?
검사 후에 양성이라면 자가격리 하셔야 해요.
말도 안 돼. <laughs> 그 유튜버들은 몇 시간 전과 똑같이 몰카를 찍고 있었는데요. 속지 마세요. 저 사람들 몰카 찍는 유튜버예요. 몰카라고?
코로나가 아니야?
네! 뒤에 카메라맨도 있다고요. 저는 그 사람들이 주작 유튜버란 걸 사람들에게 폭로했어요.
너 계속 사람 일 방해할래?
코로나 이용해서 장난치지 마시라고요.
남이사 뭐라든 무슨 상관인데?
당신들 때문에 여기 있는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고작 이런 장난을 누가 두려워한다고?
우리 영감이 코로나에 걸려서 3달째 입원 중이야. 내 남편은 코로나 때문에 직장에서 정리해고당했고.
나는 2년째 결혼식을 못하고 있는데.
이런데도 코로나로 장난을 쳐? 에이, 다들 너무 진지하신 것 같은데.
사회 분위기가 칙칙해서 웃자고 장난 좀 쳐본 거예요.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도 다시금 심어보고요.
쓰레기 같은 새끼!
어?
경각심을 심어준다고? 니들은 불안감만 조성하고 있어!
장난칠 게 따로 있지?
질병으로 장난치는 것들은 싹 다 깜빵에 넣어버려야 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람들은 그 유튜버들이 도망치지 못하게 붙잡았고 곧이어 경찰이 출동해서 그들을 끌고 갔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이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닌 탓에 4명 전부 코로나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더라고요. 코로나는 정말 심각한 질병이잖아요. 질병을 이용해서 장난치지 마시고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을 갖춰서 코로나 예방에 힘써주셨으면 해요.